탱고에서 이제 매니아분들이 이렇게 링크 치는 거에 대한 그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네.
그죠?
네.
카리스마 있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음.
그걸 이제 주로 이제 counter turn이라는 동작을 써야 되는데 거의 남성분들이 자기가 헤드를 여성처럼 돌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남성분들이.
네.
그래서 거의 그런 부분들을 정확히 인지하고 넘어가면은 이 고개가 틀어지고 찌그러진 동작이 많이 없어질 거거든요. 링크 치는 방법에 대해서만 탱고를 또 언제 할지 모르니까 링크 치는 방법을 좀 알려주고 싶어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우리가 progressive link처럼 자연스럽게 링크를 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5스텝을 해서 outside 파트너가 돼 있는 상태에서 링크를 치는 게 있고,
네. 네.
네.
또 oversway나 Spanish를 해서 올라와서 링크를 치는 방법이 있어요.
음.
아마 그 방법만 터득을 하면은 이제 거의 이제 탱고 링크는 마스터를 했다 이렇게 봐도
음.
네, 네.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알려드리고 탱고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여기서
네.
5스텝을 했을 때는 여기 와서 지금 이렇게 있을 때 레이디가 아직 자기 집을 안 간 상태야, 여기가.
네. 네, 네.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는 남자가 여성을 자기 집으로 보내고 내가 앞으로 만들어주는 자세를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네.
음.
그래서 여기에서 절대 사용하지 말 것은 이쪽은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역시
네.
네.
아까 서두에 설명했듯이 남자가 뒤에 있는 숄더를 사용하면 이렇게 여성이 열려버리고 둘이 가면서
네.
아, 그러네요, 선생님.
찌그러지니까
네.
네.
여기는 사용하지 않고 여성이 outside 파트너는 여기에 걸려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그냥 둘이 열면 자세가 이렇게 나오겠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남성이 여기서 여성을 자기 집으로 보내면서 내가 앞으로 이렇게 나오는 자세를 만들어 줘야 돼요. 이 자세는 항상.
네. 네.
그런데 매니아분들이 이렇게 5스텝을 하면은 outside 파트너 춤인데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하고 말아버려요. 그러니까 다 찌그러지는 거예요.
네.
몸도 찌그러지고 거리도 안 맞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여성을 이렇게 와서 내가 막고 있다고 그러면 여성을 자기 집으로 이렇게 보내면서 내가 열리는 동작을 천천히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로테이션, body
아,
네.
rotation이 이루어지는 걸 천천히 연습을 하고 빨리 하면은 이제 헤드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니까 이
네.
네.
동작을 연습할 때는 항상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로테이션 만들어주는 동작을 한번 해볼까요?
음.
두 분이?
네.
응.
굉장히 편안하게 선생님 제자리에서 가는 느낌이다.
그렇지.
네.
응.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이렇게 늘려졌으면 지금은 남자는 이제 자기만 물론 이제 그렇게 해도 되는데 항상 이렇게 너무 여성이 이렇게 무너지듯이 서 있질 않고 파이브 스텝을 하면 이렇게 걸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있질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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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니까 남자가 여기서 여성을 자기 집으로 보내면은 내 자세가 이렇게 만들어지도록 이 자세를 항상 그렇죠.
네. 네. 예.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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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지금 보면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안프로처럼 춤을 추면은 여성한테 전혀 시그널을 주지 않았어요.
머리를 쓴 것 같아요, 제가. 예. 네네. 저 혼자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여성은 어째 해야 될지 모르니까 항상 여성이 늦은 사람처럼 느껴져요.
예.
그래서 이 탱고는 철저하게 남성이 여성한테 시그널을 줄 수 있어야 돼요.
네.
지금 당신 타임이 지금이야 라는 시그널을 꼭 전해줘야 되는데 도둑 링크를 친 거야, 혼자.
제가 약간 기가 죽은 것 같아요. 기를 좀 살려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자.
퀵, 퀵.
quick, quick, quick. 그것도 도둑 링크예요.
<laughs> 예.
자, 지금 이제 여기서 지금 사실 이렇게 하면은 여성분이 사실 제 모양을 잘 못 내.
네.
다급하게 따라가기 바쁘고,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자, 이제 여기서 시그널이란 이렇게 진행을 해서 여기 왔을 때 지금 이 상태는 여성의 중심과 남성의 중심이 맞질 않은 상태야,
네.
네.
지금 현재.
네.
그죠?
네, 네.
그러니까 같은 에너지를 낼 수가 없어.
네.
그래서 여기에서 남자가 늘려주는 동작을 했을 때 서로가 이 발과 이 발의 에너지가 같이 만들어지는
네. 예.
그러네요.
동작을
네.
예.
여기서 여기까지 걸어왔으면 늘려준 동작을 하고 이렇게 쳐야 여성분이 이때야라고 하고 치는데
아. 아, 늘려주지도 않고 했네요.
네, 네. 네.
갔을 때 서로 중심도 안 맞았는데 남자는 그냥 링크를 혼자 쳐버리는 거야.
네. 아.
안프로가 한 거는 그건 도둑 링크라 그래.
예. 선생님, 제가 여기서 보니까 확실히 보였는데 시청자분은 안 보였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쪽에서 볼 수 있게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네.
그래요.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서 여기까지가 다운으로 이렇게 와 있으면은 여기서 시그널을 보내는 거는 스트레칭을 해주면 두 사람이 이쪽으로 중심이 같이 오는 걸 느낄 거예요.
네. 네.
중심이 오는 순간에 남자가 이렇게 링크를 쳐야지 같이 두 사람이 같은 모양을 낼 수 있는데 전혀 지금 안프로 간 건 시그널.
네. 네. 이번에는 여자의 뒷모습이 보이게 한 번만 더, 예, 설명과 함께.
네.
예.
Quick, quick.
지금 여기서 스트레칭 하는 게 보이네요.
여기서는 지금 현재 정확히 같은 중심을 내고 있지 않고 센터에 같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쪽으로 늘려주는 동작을 해서 같이 중심이 이쪽으로 만들어지게 해놓고 남자가 이렇게 링크를 쳐야지 정확한 여성과 같은 라인을 낼 수가 있어요.
아, 예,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쪽을 가지고 힘으로 링크를 치고 여기로 강하게 링크를 치는 게 아니고 서로가 이렇게 그냥 피세요.
아, 네. 아, 네. 네.
이렇게. 자, 정확한 자기의 이 상태에서 이 센터를 같이 늘려만 주면은 이 상태에서 똑같이 나중에 잡아도 될 정도로
아,
네.
이렇게 칠 수 있으니까 여성분한테 시그널을 보내면 여성분이 아, 이때구나 라고 그러고 남자가 건들지 않아도
네. 아, 네.
네, 네.
이 링크를 칠 수 있는데 이 도둑 링크를 치지 않도록.
음. 그 해법이라는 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게 링크를 치려고만 하지 말고 칠 수 있는 준비, 스트레칭을 해놓고 쳐야 전달이 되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같은 중심에 서 있 다음에 링크를 쳐야지,
네. 네.
네.
같은 중심에 안 서 있을 때 치면은 여성은 뒤로 가서 중심을 잡아야 되는 거고 남자는 이미 와 있기 때문에 여성이 오는 느낌을 주고 난 다음에 남자가 쳐야 되는데 여성은 앞에 있고 남자는 뒤에 있는데 치니까 여성이 자기 자리에 와서 치기는 너무 바쁘죠.
네. 음. 네. 네. 그, 음.
약간 선생님 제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광식 선생님이 링크를 쳐주시면 제가 두 개의 방을 뒤에 있는 방으로 옮겨지는 듯한 느낌이
음.
그렇지.
드는, 맞나요, 선생님?
그거예요.
아, 네.
음.
자, 한번 다시 한번.
네. 화이팅. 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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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퀵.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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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아,
그렇죠.
지금은 좀 스트레칭이 되니까 제가 뭔가 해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네. 아, 네, 선생님.
그렇죠. 그래서 항상 남성은 여성분한테 시그널을 보내서 여성이 자기 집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남자는 이렇게 counter turn을 통해서 링크를 치시면은 훨씬 더 어느 분하고 하더라도 잘 이렇게 리드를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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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핵심이 링크를 쳐봐이기 전에 링크를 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놔.
네. 네. 환경을, 네, 네.
그러면 쳐져.
그렇죠.
이건 것 같아요.
예. 자, 한 번만 더 기회를 드릴게요.
네. 네.
자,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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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퀵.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이 쉐입도 커지고,
예.
네, 네.
자세도 이뻐지니까, 항상 남성분들은 여성분한테 링크를 치기 전에 시그널을 보내라. 신호를 보내서 이번에
네, 네.
네.
내가 링크를 칠 거다라는 걸 인식을 시켜주면 굳이 홀드를 잡지 않고도 이 동작은 성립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이 모습이 선생님 중요한 것 같았습니다. 제가 그전에는 쳤는데 선생님 설명을 듣고 보니까 스트레칭 N 쳤어요.
그렇죠.
스트레칭.
그리고 항상 outside partner가 됐을 때는 왈츠든 탱고든 폭스든 발을 one line으로 만들어라, 각자가.
네. 네.
네네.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틀어서 outside partner가 되는 순간에 얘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바꾸고 CBMP가 돼서 스트레칭해서 이렇게 링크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 매니아분들이 이렇게 했으면 그냥 이렇게 걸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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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 버리면은 절대 그 동작이 안 나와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항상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outside partner는 one line으로 가야 CBMP로 걸어갈 수가 있으니까 항상 여기서 틀어졌으면은 여기서는 이 발은 이렇게 놓지 말고 이렇게 놔서 이 발이 CBMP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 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간결하고 굉장히 파워 있는 동작이 만들어진다는 걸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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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죠?
선생님 솔로로 하시는 뒷모습인데도 멋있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이제 발을 정확히 한번 띄어서, 자, outside partner 하면은 one line을 발을 만들어라.
네. 네. 파이브 스텝은 누구나 모서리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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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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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Quick, quick, quick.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걸렸어요.
자, 예.
네네.
쳐졌죠.
아까 처음하고는 많이 발전된 것 같아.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역시 이광식 회장님을 자주 만나야 돼요, 우리가.
예. 자, 이제 그리고 우리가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동작은 oversway든 Spanish든 발을 뒤에서 드래그해서 올라와서 모이는 동작에서 링크를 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이제 좀 배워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